생명공학 연구를 위한 특허. 케미가 알려드림. 첫 번째, 이 특허는 특정 조건과 성분을 포함하는 배지를 사용하여 세포의 생존율을 높이고 생산성을 개선합니다. 두 번째, 이 조성물은 패추출물을 포함하고 있으며 이는 뇌의 건강을 증진시키고 신경세포의 생존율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세 번째, 이 특허 기술은 특정한 배양 조건과 영양소 조합을 이용하여 바실러스벨레젠시스에서 원디엔제이를 대량으로 생산합니다. 이 방법은 생물공학적으로 안정적이며 환경적 영향도 적습니다. 이 특허들은 생명공학 연구에 기여할 것입니다. 이 특허들을 구매하거나 자세히 알고 싶다면 쇼핑 링크를 눌러주세요. 생명공학 연구를 위한 특허. 케미가 알려드림. 첫 번째,